안녕하세요. 생활백과티비입니다. 요즘 식후 혈당이 확 오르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밥 먹고 나면 단게 당기는데 뭘 먹어야 괜찮을까요? 이런 질문 많으시죠? 특히 단게 너무 당기는데 아무거나 먹자니 혈당이 걱정되고 정말 딜레마죠. 그런데 요즘은 곤약젤리나 당 조절 간식이 혈당 관리에 도움된다고 알려지면서 많은 분들이 대체 간식으로 찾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혈당 걱정 있는 분들도 안심하고 즐길 수 있는 요즘 인기 있는 당 조절 간식들을 소개해드릴게요. 그 중에서도 특히 곤약젤리, 당 낮은 스낵 위주로 정리해봤습니다. 먼저 곤약젤리부터 살펴볼게요. 곤약이라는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어서 포만감이 크고 칼로리는 적은 데다 당 함량도 낮아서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당뇨 환자용 식단에서 자주 등장하는 이유죠. 포도맛, 복숭아맛 등 다양한 맛이 있고 한 팩당 오 칼로리 정도로 부담이 적습니다. 에리스리톨 같은 혈당 영향을 주지 않는 감미료를 써서 단맛은 있으면서도 혈당엔 영향을 거의 주지 않아요. 그리고 식사 전에 드시면 식욕 억제에도 도움되고 식후에도 단게 당길 때 간식으로 드시기 좋아요. 그런데 잠깐, 혹시 지금 곤약젤리만 먹으면 혈당이 안 올라가는 걸까? 궁금하시죠? 실제로 곤약젤리는 혈당을 떨어뜨리는 것은 아니에요. 하지만 식후 혈당이 갑자기 오르는 걸 막아주는 보조 역할을 합니다. 무엇보다도 단 음식이 먹고 싶을 때 과자나 빵 대신 곤약젤리를 선택하는 게 훨씬 현명한 선택이라는 거죠. 그럼 곤약젤리 말고도 혈당 걱정 없는 간식은 뭐가 있을까요? 첫 번째, 단백질 함량이 높은 병아리콩 스낵. 요즘은 설탕을 넣지 않고 구운 병아리콩 간식들이 있어요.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많아서 포만감도 오래가고 혈당도 안정적이에요. 두 번째, 무설탕 초콜릿. 당은 없지만 단맛은 그대로. 혈당 관리하면서도 단맛 욕구는 해결해줘요. 마지막으로 블루베리 건조칩이나 너트류도 괜찮은데 단점은 한 번에 많이 먹지 않도록 조절이 필요해요. 소량씩 개별 포장된 제품이 좋아요. 이런 제품은 요즘 마트보다 온라인에서 더 다양한 종류가 있으니 리뷰도 참고해서 본인 입맛에 맞는 걸 고르시면 좋아요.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두었으니 참고하세요. 아무리 당이 낮아도 많이 먹으면 혈당은 오를 수 있어요. 식사 전후 시간대를 고려해서 간식 섭취 타이밍도 조절하세요. 당뇨약 드시는 분은 의사 상담 후 선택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. 오늘 영상이 나도 이건 먹어봐야겠다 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.